우승을 하면은 임찬규 선수한테 롤렉스를 사주겠다 뭐 얘기를.
아, 네, 했었는데 제가 한국 시리즈를 하다 보니까 너무 긴장한 나머지 제가 <laughs> 네, 그냥 제가 사줄게요라고 했단 말이에요.
네네.
그러면 이게 어떻게?
근데 그 시계는 사실 그 지한이 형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형수님이랑 전화를 한 통 하고 오시더라고요. 그 인터뷰 이후에.
예, 예.
그러면서 마음이 싹 바뀌시지 않았나.
아, 거기선 좀 좀 사인이 좀 안 나오셨나 봐요?
남편한테 쓸데없는 소리 좀 하지 말라고.
저기 구단주님께서 또 이렇게 저희 우승했다고 저 제품을 또 몇 개 선물을 해주셔가지고
무슨?
스템이 고 새로 그거 여행 그거랑 그다음에 공기청정기 주셨고 이미 몇 차례 더 선물 주신다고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더 선수들 기대감이 있더라고요.
이야, 앞으로 또 나와요. 이야.
네.
그리고 이제 최고의 구단주님이신 것 같습니다.
나. 구.
아니,
뭐 하세요? 구.
구광모!
<laughs>
구광모!
근데 저도
아예 아예. 아예 아예.
그리고 저 무엇보다 임찬규 선수가 아까 얘기했지만 또 FA를 앞두고 있습니다.
아, 예, 맞습니다.
야, 아마 뭐 저는 잘은 이제 모르지만 현재 구단에서도 좋은 좀 제의를 해주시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.
네.
그게 저스트로 1년씩 1년씩 가다가 이제 조금 장기 좀 노려볼 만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.
네.
네.
조심스럽게 한번 몇 년 좀 기대해 봅니까? 그냥 내심 바라는 마음으로.